잠깐만. 자, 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저는 청담초등학교 삼 학년 이예슬입니다.
이예슬입니다 하고 인사, 이예슬입니다 하면 안 되지. 이예, 자, 이예슬 작가입니다 해야지.
이예슬 작가입니다.
자, 인사 다시 하겠습니다. 다시 할게요. 자, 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저는 청담초등학교 삼 학년 이예슬 작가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자, 제가 학교에서 만들어낸 정, 어, 연필 막 정리하기를 만들었는데 이게 어, 첫 번째로 만든 거고 이게 두 번째로 만든 겁니다.
네.
갑자기 생각한 이유는 어, 공부를 하면서 가위 막 이런 거 정리할 수 있는 게 있으면 좋을까 생각을 해서 만들어 봤습니다.
네, 자세하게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자, 이거는 가위 넣는 거고요.
네.
여기 가위보다 좀 더 작은 거 넣으면 다 떨어지기 때문에 가위에 넣는 걸로 했고요.
네. 네.
여기는 연필 같은 게 여기로 들어왔는데 접을 때는, 어, 이게 안 닫혀서 그래서 이런 거 이렇게 넣어도 됩니다.
네. 아, 거기에 주머니가 있군요.
네, 여기에는 조그만 거 넣을 수 있고요.
네.
자, 이거는 그냥 이게, 어, 조금 더 예쁘게 해주려고 이렇게 해줬는데 종이니까 좀 더 안 좋아서 여기 두 번째 거에선 리본을 해줬어요.
네. 네. 아, 리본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그 이걸 만들려면 어떤 준비물이 필요한가요?
이거는요, 먼저 이렇게 리본하는 거, 리본?
네.
리본하는 걸로 할까요?
네.
종, 먼저 두꺼운 종이도 좋고요. 큰 종이면 좋고, 찍찍이는 사, 사, 사지 않아도 돼요.
네.
저는 그냥 색연필 여기 있는 거 떼서 붙였,
아, 여기 색연필에 있는 걸 그냥 떼서 거기다 붙인 거예요?
네, 떼서 붙였어요.
오. 네.
더 막 이런 장난 이런 거 막
장난, 어떤 장난인지 좀 카메라 앞에서 잘 보여주시겠어요?
여기 이런 게 있잖아요. 열어봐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그냥 공책이지 크크크크 하고 돼요.
네. 이걸 열면? 아, 예. 거기 그림들이 그려져 있는데 그건 어떤 캐릭터들인가요?
이건 토끼 캐릭터인데 공책으로 만들었습니다. 더 미니로 만들어진
더비니로 만들어진 거고요.
머리랑 되어 있고 여기도 여기 똑같이 주머니가 되어 있어요.
여기에 노트북이 있는데
음.
더 조그매진 건데 여기는 그냥 이렇게 끝했어요.
음, 그렇군요.
자,
그걸 만들려면 어, 그, 어떠어떠한 준비물이 있어야 되죠? 아까 두꺼운 종이랑 큰 종이가 있으면 두껍고 큰 종이가 좋다고 했고요.
풀 있으면 풀 해도 되고요.
네.
풀 없으면 테이프 해도 되는데 풀 있으면 풀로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거기 있는 그림들은 그냥 색을 바로 칠하는 건가요? 아니면
그냥 연필로 그린 다음에 거기에 어, 펜으로 그린 다음 그거를 지워서 색칠을 해줬습니다.
네. 네. 거기 있는 꼬마도 있고 토끼도 있는데 그 그림들의 이름이 있나요? 꼬마는 누군가요?
꼬마는 이름은 안 좋아졌는데.
아, 네. 다음까지, 다음에는 이름을 좀 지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그, 지금 만드는 거의 제목이 뭐죠? 정리, 그, 작품 이름이?
이거는 무대, 무대 같은, 여기는 어, 무대 밖이라서 막 이렇게, 어, 구름을 그려줬는데, 얘는 무지개랑 구름, 이런 거를 제, 주제로 했어요, 제가.
응. 아, 예. 왼쪽 거는 무대를 주제로 했고, 오른쪽 거는 무지개랑 구름을 주제로 했군요.
네.
그게, 아, 그러면 무지개 정리 가방, 무대 정리 가방 이렇게 되겠네요.
네.
네. 그렇군요. 그 다음에 <coughs> 아까 보여줬던 종이 인형도 설명해 주시겠어요?
종이 인형이요?
네.
저 아직 한 개는 있는데. 음. 여기.
종이 인형 중에 제일 좋아하는 거 하나만 보여, 꺼내서 설명해 주세요.
좋아하는 인형. 여기.
네.
얘는 옷을 안 만들었는데 모자랑 머리카락은 만들었어요.
네. 네.
어, 얘는 폭신폭신하기 위해서 안에 어, 폭신 약간 어, 종이랑 이상한 폭신한 뭐 이거 넣어줬는데 되게 느낌이 약간 좋아요.
네. 네. 네.
여기에다 넣었으면 조금 더 좋았을 텐데 한 개밖에 없어서.
네, 그거를 그 몸체에다가 합치는 건가요?
네, 이거 근데 잘 넣어야 해요. 위에로 넣어야 돼.
오, 한번 보여주세요. 카메라에 똑바로 딱. 오, 나중에 이 아이들한테 다른 것도 한번 씌워봐서 보여주세요.
이거, 그럼 이걸 씌워 보여주겠습니다.
여기.
네. 다음에는 전, 전래동화나 옛날 이야기로 한번 종이 인형극을 만들어 볼까요?
아, 인형을 나중에 직접 만들어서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아니면 우리 나중에 음식의 인체 여행 뭐 이런 거 만들어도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럼 종이 좀 줘보세요. 색연필 가져왔는데 잘 됐네요.
그래.
갑자기 좋은 이야기가 떠올랐어요.
그래.
종이 주세요.
종이 노트 있잖아, 거기. 아, 아무것도 없는 노트? 아, 종이?
종이를 줘야 합니다. 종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작가님 작업을 이제 하셔야 되니까 인사를 하고 마무리를 하고서 작업을 하실게요.
네.
자, 작가님, 오늘 만드신 작품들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잘 설명을 해주시면서 인사할게요.
네.
네.